송가인 씨의 매력적인 일상과 다채로운 활동이 그녀의 소셜미디어를 통해 계속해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그녀가 에스엔에스에 올린 한 장의 특별한 사진이 큰 주목을 받으며 한국 여성 대표의 상을 받을 만한 자격이 있다는 찬사를 받았습니다. 이 사진은 추석을 맞이하여 차려진 풍성한 차례상을 보여주는 것이었습니다. 송가인 씨는 이 사진을 통해 조상님께 드리는 정성과 보름달에 비는 건강과 행복의 기원을 이미지에 담아 전했습니다. 송가인 씨의 어머니는 딸의 이러한 행동에 극찬을 아끼지 않았으며 송가인 씨 역시 팬들의 끊임없는 칭찬과 격려에 힘입어 더욱 돋보이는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에 더해 송가인 씨는 제이티비씨의 새로운 예능 프로그램 풍류대장의 판소리꾼으로서 심사위원으로 합류하면서 그녀의 예술적 재능을 널리 알리고 있습니다. 또한 송가인 씨는 고향 진도를 방문하여 그곳의 정취를 만끽하고 고향의 맛과 정을 느끼며 행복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녀는 인스타그램 스토리를 통해 집이 최고다라는 메시지와 함께 씨씨티비를 발견하고 즐겁게 인증샷을 남기는 모습을 공유했습니다. 그녀의 순수하고 기쁜 웃음은 보는 이들로 하여금 미소 짓게 만드는 매력을 발산했습니다. 송가인 씨는 또한 아버지와 함께 낚시를 즐기는 모습을 에스엔에스에 공개하며 가족과의 소중한 시간을 팬들과 나누었습니다. 이러한 모습에서 그녀의 여리여리한 실루엣과 따뜻한 가족애가 느껴졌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잡은 물고기와 함께 타오르는 모닥불 사진을 추가하여 자연과 함께하는 평화로운 순간을 강조했습니다. 이 모든 활동 속에서 송가인 씨는 자신만의 스타일과 개성을 유지하며 한국 전통 문화의 아름다움을 널리 알리는 데 힘쓰고 있습니다. 그녀의 예술적 재능과 사랑스러운 일상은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며 송가인 씨의 존재감을 더욱 빛나게 합니다. 앞으로도 그녀의 활동에 많은 기대와 관심을 가져주시길 바랍니다.